기자대담, 택배비 인상, 고객에게 책임 떠넘기기. 전날 저녁에 주문하고 다음날 아침에 받는 새벽 배송, 오전에 주문하면 오후에 받는 당일 배송. K택배라는 말은 왜 생기지 않는지 의문일 정도로 엄청난 배송 시스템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이죠. 지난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비대면 소비가 급증하면서 국내 총 택배 물량이 30억 개를 넘어서기도 했는데요. 한국통합물류협회가 발표한 2020년 국내 택배 시장 실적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총택배 물량이 33억 7,373만 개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2019년에 27억 8,980만 개보다 약 30% 늘어난 수치입니다. 매출은 7조 4,925억 원으로 전년보다 약 20% 증가했습니다. 이렇듯 택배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주요 택배 업체들이 개인 택배 가격을 올리기 시작하면서 많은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 택배와 달리 개인 택배비를 큰 폭으로 올린 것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데요. 오늘 기자대담에선 국내 3대 택배사의 택배비 인상 논란과 그 이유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는 5월의 기자대담, 오늘은 양빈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주요 택배 업체들이 개인 고객의 택배 가격을 인상하면서 많은 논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택배 가격을 인상했나요?
지난 3일 택배 업계에 따르면 주요 택배 업체인 한진은 지난달 19일부터 개인 고객 택배비를 크기에 따라 최대 2,000원 인상했습니다. 택배업체 취급 물량 중 80% 이상을 차지하는 소형 택배는 기존 4,000원에서 6,000원으로 2,000원 올랐습니다.
다른 크기 택배의 비용도 2,000원 올랐나요?
아니요. 소형 택배만 2,000원으로 인상했고요. 같은 지역권 기준으로 초소형은 4,000원에서 5,000원, 중형은 5,000원에서 6,000원, 대형 택배는 6,000원에서 7,000원으로 각각 1,000원씩 인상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진 말고 다른 택배사도 인상 가격이 비슷한가요?
롯데 글로벌 로지스는 지난 3월 15일부터 개인 고객의 소형, 중형, 대형 택배비를 1,000원씩 인상했습니다.
요즘 택배 선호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서 택배비 인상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겠는걸요. 사실 지금까지의 택배비가 공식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충격이 더 클 것 같습니다. 기업 고객 택배비도 인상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택배 업체들은 개인 고객 택배비를 인상하기에 앞서서 기업 고객 택배비를 인상했는데요. 롯데글로벌로지스와 CJ 대한통운은 소형 기준으로 각각 150원, 250원 올렸습니다. 한진은 올해 초부터 기업 고객에 대해 소형 기준 1,800원 이하론 신규 계약이나 계약 연장을 하지 않는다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운영 중입니다.
대체 어떤 이유로 이 개인 고객과 기업 고객의 택배비를 인상하기 시작한 거죠?
택배 근로자 과로 방지 대책 이행을 위해 분류 업무에 추가 인력을 투입하고 자동화 설비를 증설하면서 비용 부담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택배비 인상 논의가 택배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한 것이다.
네, 택배기사의 과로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작된 거죠.
그러고 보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인해 택배 기사들의 과로 문제가 불거졌었죠. 택배 기사 사망 사례도 많이 발생했고요.
맞습니다. 지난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합의 기구 차원에서 조사한 지난해 택배 노동자 과로사 사망 사고는 16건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 참 마음이 아프네요. 이유는 이제 이해가 가는데요. 그럼 대체 어떤 부분에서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바로 개인 고객 택배비와 기업 고객 택배비의 인상폭이 너무 차이 난다는 겁니다.
그게 이번 택배비 인상 논란의 핵심이군요.
네, 개인 고객 택배비가 기업 고객보다 가파르게 오른 탓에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높은 거죠?
개인 고객 택배비가 기업 고객 인상폭보다 최대 6배가 높습니다. 또 정부의 택배비 현실화 방안 연구 용역에서 제안된 인상폭인 200원에서 300원보다 최대 5배가 높은 것도 논란입니다.
네, 기업 택배비가 150원에서 250원이 오른 것에 비하면 개인 고객 택배비의 인상폭은 말 그대로 폭등 수준이네요. 택배 기사들을 위한다는 의도는 좋지만 개인 고객들이 느끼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겠어요.
그렇죠.
이번 논란에 대해 택배 업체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한 택배 업체 관계자는 기업 택배는 물량을 대량으로 집하하지만 개인은 동일한 택배기사가 가서 한두 개만 가져오고 운영 방식도 달라 단가 자체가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런 설명에도 불구하고 택배비 인상이 고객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행위란 비판은 사그라지지 않고 있죠.
맞습니다. 전문가들은 택배비 인상이 기업이 부담해야 할 비용을 일반 고객에게 전가시키는 행위라고 지적합니다.
인하대 소비자학과 이은희 교수는 경영 혁신을 통해서 비용을 절감하고 회사를 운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 부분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겠다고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런데 택배비 인상에 수긍할 수 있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다면서요.
네, 논란의 목소리가 크긴 하지만 택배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에 쓰인다면 택배비 인상에 수긍할 수 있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택배 기사들은 택배비 인상에 조금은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부정적이라기보단 택배사들의 택배 노동자 환경 개선 약속을 믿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자신들을 위한 이 택배비 인상 의도가 지켜질지 모르겠다.
네, 그렇죠. 전국 택배 노동조합 유상욱 본부장은 어떤 택배 업체의 경우 4,000명을 택배 분류 작업에 투입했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행이 안 되고 있고 분류 작업을 하고 있는 택배 기사들에게 비용을 배분하겠다 이렇게 약속했지만 지켜지지 않는 현장이 대다수라며 얼마만큼 신뢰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택배 기사들의 사고가 계속되고 있는 것에 대해 대책위는 현장에서 합의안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문제를 지적했죠. 지금도 현장에서 합의안을 지키지 않는 편법과 꼼수가 난무하다 보니 택배 업체들의 말을 믿기가 힘들겠어요.
네, 맞습니다.
한 가지 또 놀라웠던 점이 이런 택배비 인상 바람이 장기적으로는 농가 부담을 키울 수 있다면서요.
네, 택배 업계의 택배비 인상 흐름은 농업계의 큰 걱정거리입니다.
구체적으로 농업계가 어떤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농촌에서 많이 이용하는 우체국 택배는 아직 택배비를 인상하지는 않았지만 시간 문제란 것이 업계의 주된 시각입니다. 택배 근로자의 처우 개선을 위해선 현재 지나치게 낮게 책정된 택배비를 정상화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업계 내외에 형성돼 있기 때문인데요.
네.
실제로 우정사업본부 관계자는 5월 말 국토교통부의 택배 거래 구조 개선 및 택배비 합리화 연구 결과가 나오면 이를 살펴 인상 여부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사회 관계망 서비스 등을 통해 농산물을 직거래하는 농가의 경우 택배비 인상분을 고스란히 떠안아야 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경북 청도에서 복숭아를 재배해 전량 택배로 거래하는 한 농가는 일반적으로 쇼핑몰이 택배비 인상분을 제품 가격에 반영하는 것과 달리 농산물은 그럴 수가 없어 농가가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면서 2019년 고중량 택배에 대한 우체국 택배 요금이 1,000원에서 2,000원 오르면서 경영비 부담이 크게 늘었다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택배 근로자의 열악한 처우 개선은 물론 필요하지만 그 비용을 또 다른 사회적 약자인 농민에게 전가하는 건 문제죠.
그렇죠.
최범진 한국농업경영인 중앙연합회 대외협력실장은 택배비 인상은 농가 수입 감소와 직거래 위축으로 이어진다면서 택배 노조는 파업에 신중해야 하고 택배비 인상에 대비해 현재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시행하는 농축산물 택배비 지원 사업을 정부 차원에서 확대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택배비 인상과 농가를 연결짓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농민들의 고충을 자세히 들을 필요가 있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어떤 궁금증이요?
편의점 택배의 경우에는 택배비 인상과 아무 관련이 없나요?
아니요. 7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CJ 대한통운이 제휴 중인 GS25와 CU의 택배 원가 인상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CJ 대한통운 관계자는 4월부터 편의점 택배 가격 인상과 관련해 논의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네, 값싼 가격으로 인해 소비자들의 편의점 택배 이용 건수가 느는 추세인데 값싸게 이용했던 소비자들의 부담이 불가피하겠네요.
네, 그렇죠.
이번 택배비 인상 논란, 이해관계가 굉장히 많이 얽혀 있는데요. 택배 업체가 주장하는 의도를 실천할 수 있도록 택배 업체와 소비자 간의 긴밀한 소통이 필요해 보이네요. 오늘 기자대담 여기서 마칩니다. 양빈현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소비자와 택배기사들의 외침에 귀 기울이는 택배 업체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아이유의 잔소리 듣고 와서 기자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늦게 다니지 좀 마. 술은 멀리 좀 해봐. 10살짜리 애처럼 말을 안 듣니.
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굴 보고 아이라 하는지 정말 웃음만 나와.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
좋은 얘기만 나누고 싶은 내 맘을 몰라.
그만할까.
그만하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만 들려.
밥은 제때 먹는지 여잔 멀리 하는지 온종일은 네 옆에 있고 싶은데.
내가 그 맘인 거야.
주머니 속에 널 넣고 다니면 정말 행복할 텐데.
둘이 아니면 안 되는 우리 이야기.
누가 듣는다면 놀려대고 웃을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랑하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나의 잔소리가 들려. 눈에 힘을 주고 겁을 줘봐도
내겐 그저 귀여운 얼굴.
이럴래 자꾸 더는 못 참고 정말 화낼지 몰라. 사랑하다 말 거라면 안 할 이야기. 누구보다 너를 생각하는.
택배 업체들의 택배비 인상에 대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죠. 택배비 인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택배사들이 소비자들과 업계 전문가들 목소리에 귀 기울여 택배 기사들의 근본적인 노동 환경 개선과 갈등을 해결하는 겁니다. 또한 택배비 인상이 이루어진다면 택배 기사들을 위한다는 의도를 확실히 지켜야 할 겁니다. 택배사들이 택배비 인상과 관련해 소비자와 택배 기사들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물론 택배 기사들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근본적인 해결을 이루길 바랍니다. 기자대담, 택배비 인상, 고객에게 책임 떠넘기기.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진재영,
그리고 담당의 전지아,
양빈현이었습니다.
VOU. 여기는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의 대학의 소리 방송입니다. 캠퍼스 신호등.
1학기를 어느덧 약 한 달여 남겨둔 지금, 작년 말 취임한 각 캠퍼스 총학생회장단의 공약 이행 상황도 어느덧 윤곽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학교 국제캠퍼스 학생들의 총학생회장단에 대한 여론이 심상치 않습니다. 불필요한 예산 사용과 행사 진행에서의 불통을 문제 삼아 총학생회장단이 전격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중앙운영위원회를 통해 탄핵안 발의를 제안하고 학생 총투표를 위한 서명운동까지 시도하며 총학생회장단에 대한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오늘 캠퍼스 신호등에선 현재 국제캠퍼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총학생회장단 탄핵 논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학교 국제캠퍼스가 경희 e스포츠 대회를 진행했던 지난 4월 초, 이날 이후 교내 익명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엔 국제캠퍼스 총학생회장단을 탄핵해야 한다는 게시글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문제로 지적한 점은 행사의 마지막 순서였던 연예인 축하 공연이었는데요. 당시 총학생회장단은 대회에 연예인을 초청하는 것을 반대하는 학생들이 더 많았음에도 초청을 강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실질적인 복지를 위해 사용돼야 할 예산이 유명 가수 초청이란 불필요한 목적으로 쓰였다고 비판했는데요. 또한 대회 자체의 미진한 홍보로 인해 공연에 대한 화제성을 이끌어내지도 못했다며 대회의 기획 과정에 대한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총학생회장단은 불만을 인식해 곧바로 사과문을 작성했지만 들끓는 여론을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곧바로 총학생회장단과 각 단과대 회장 등이 속해 있는 중앙운영위원회를 통해 탄핵안을 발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중운위에서 탄핵안을 발의해 확대 운영위원회를 거친 다음 학생 투표를 통해 총학생회장단을 탄핵하자는 겁니다. 이후 예정대로 중운위에서 탄핵안 발의가 논의됐는데요. 탄핵안이 발의되기 위해선 7명 이상이 찬성해야 했지만 최종 결과 6명의 찬성으로 탄핵안이 부결됐습니다. 결과에 불복한 학생들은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고 회칙에 따라 전교 학생 수의 40분의 1 이상의 서명을 받아 탄핵안을 직접 학운위로 발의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서명운동은 곧바로 큰 관심을 모았으며 빠른 시일 내에 목표 인원수인 400명을 돌파했습니다. 따라서 화군위의 탄핵안이 발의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일부에선 부정적인 결과를 예상하는 의견이 많습니다. 화군위에 발의된 탄핵안 역시 의결 과정을 거쳐야 하고 최종적으로도 학생 총투표 또한 거쳐야 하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여론을 유지하기 쉽지 않단 겁니다. 총학생회장단의 탄핵을 시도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 비대면 상황에서 학생들의 여론을 모으랴, 투표를 준비하랴, 시간과 돈이 매우 많이 소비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떠한 결과라도 올바른 학생 자치를 실현할 수만 있다면 아무리 많은 비용이라도 전혀 아깝지 않을 겁니다. 우리 학교 국제 캠퍼스가 이번 사건을 무사히 마무리하고 조금 더 발전된 학생 자치를 만들 수 있길 바랍니다. 캠퍼스 신호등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진재영, 그리고 진행의 전지하였습니다. VOU 여기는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의 대학의 소리 방송입니다. 문화기획 5월의 청춘. 내일은 1980년 5월 18일 광주에서 군사정권에 반대해 일어난 5.18 민주항쟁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당시 광주에선 5월 초부터 대학생들의 주도로 군부 세력을 저지하기 위한 시민운동을 벌였는데요. 시위가 확산되자 군부에서 18일부터 광주에 공수부대를 투입해 시위를 진압하고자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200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고 행방불명된 사람도 300명이 넘습니다. 오늘 문화기획에선 5월의 광주를 배경으로 민주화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 두 남녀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5월의 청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달 3일부터 KBS에서 방영하고 있는 5월의 청춘은 동화 5월의 달리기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인데요. 80년 봄, 광주에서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운명처럼 서로에게 빠져버린 의대생 황희태와 간호사 김명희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주인공 황희태와 김명희 역을 맡은 이도현, 고민시를 포함해 이상희, 금새록 등 라이징스타가 대거 출연해 방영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5월의 청춘이 있기 전에 있었던 5.18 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한 영화 드라마는 대부분 시대의 아픈 현실을 다룬 역사극에 가까웠는데요. 5월의 청춘은 그런 드라마, 영화와는 다르게 그 시대가 평범한 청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멜로드라마란 점이 색다릅니다. 역사극이었던 과거의 영화, 드라마들과 비교해 5월의 청춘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장엄하거나 영웅적이진 않은데요. 하지만 여느 해처럼 평범한 봄날이었다면 열심히 행복하게 살았을 우리네처럼 평범한 청춘들에게 일어난 일이란 점이 시청자들을 더욱 이 드라마에 몰입하게 합니다. 드라마를 연출한 송민엽 감독은 이 작품에 대해 80년 5월 그때를 살았던 평범한 젊은이들이 예상치 못한 큰 사건을 맞이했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드라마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집필한 이강 작가는 이 작품에 아픈 역사 속 웃고 울며 평범하게 살아가는 청춘들의 이야기를 담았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매년 돌아오는 5월이 사무치게 아픈 이들에겐 작은 위로를, 이 순간 각자의 5월을 겪어내는 이들에겐 5월의 불씨를 전하고 싶다고 기획 의도를 설명했습니다. 5월의 청춘은 5월 17일 현재 4화까지 방영됐는데요. 아직 많은 회차가 방영된 것은 아니지만 출연 배우들의 좋은 연기와 완성도 있는 연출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1년 중에 5월을 제일 기다려요. 5월 밤엔 노래가 엉망이어도 이 풀벌레들이 도와주거든요. 5월의 청춘 3화에서 남자 주인공 희태가 했던 대사입니다. 주인공에게 닥칠 80년의 5월 광주를 생각하면 참 마음 아픈 대사인데요. 평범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광주를 담은 드라마 5월의 청춘을 보면서 다가오는 5.18을 맞는 건 어떨까요?
문화기획 5월의 청춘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진재영, 그리고 담당의 전지하였습니다. VOU. 여기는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의 대학의 소리 방송입니다. 주간 스포츠. 안녕하세요. 5월 셋째 주 주간 스포츠를 함께할 전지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스포츠계에서 들려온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대학 배구 U리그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열린 우리 학교와 충남대학교의 경기에서 우리 학교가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의 양팀은 경기 초반 실수를 주고받으며 시속게임을 이어가는 듯했으나 우리 학교 주장 김인균의 연속 득점으로 점수를 벌렸습니다. 경기 내내 우리 학교의 집중력과 여유가 돋보이며 25대 19로 승리했습니다. 2세트 역시 김인균의 2연속 서브 에이스가 나왔고 신승훈의 다이렉트 킬 득점으로 승기를 거머쥐었습니다. 3세트에선 뒷심을 발휘한 충남대학교가 1승을 가져갔습니다. 마지막 4세트에선 계속해서 동점을 이루는 치열한 접전이 이어졌는데요. 결국 김인균의 다이렉트 킬과 블로킹으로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대학 야구 U리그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대학 야구 U리그의 네 번째 경기에서 우리 학교가 제주국제대학교를 상대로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우리 학교는 총 10개의 안타를 치며 강력한 타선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2회에 권민수의 2루타를 시작으로 연속 안타가 이어졌고 정원희의 희생플라이로 3대 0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3회에 제주국제대에 역전을 허용했지만 4회 류승범의 솔로 홈런으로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8회에 이승진의 안타로 2득점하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제주국제대에 1점을 내주며 최종 무승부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번 경기까지 마무리하며 U리그 경기 중 절반을 마쳤는데요. 다음 일정은 오는 20일 송담대학교와의 경기입니다. 남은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 2021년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에 진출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세 번째 소식은 대학축구 U리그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대학축구 U리그 2권역 6라운드 경기에서 우리 학교와 광운대학교가 맞붙었습니다. 각각 조 3, 4위를 기록했던 터라 접전이 예상됐는데요. 하지만 우리 학교가 다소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전반 7분 우리 학교는 광운대에 선취골을 내줬는데요. 이후 동점골을 만들기 위해 양측 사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짧은 패스를 주고받았지만 번번이 가로막혔습니다. 전반 34분 정명준이 골대 앞에서 강력한 슈팅을 때리며 분위기 반전을 시도했는데요. 하지만 곧 광운대가 추가 득점하며 스코어는 0대2로 벌어졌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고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 우리 학교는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후반 22분 광운대에 또 한 점을 내어주었습니다. 이승원이 좋은 패스를 오영빈에 전달해 슈팅으로 이어졌지만 득점으로 직결되진 않으며 최종 스코어 0대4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이번 주 주간 스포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